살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에 당황하신 경험 다들 있으시죠? 모발 이식 이후에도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돌발 상황, 이런 얘기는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의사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고객들은 엄청 당황스러워하는 일들이거든요. 제가 이십 년간 수술해오면서 겪은 주요 돌발 상황들 이 시간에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발 이식 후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상황 중에 또 굉장히 당황스러운 돌발 상황 중 하나가 바로 출혈입니다. 출혈이라고 생각하면은 절개 수술 중에는 이제 출혈 부위가 조금씩 조금씩 있게 되는데, 소작기라고 이렇게 지저각 전기로 작은 출혈 부위를 지혈하고, 비절개에서는 펀치로 모낭을 뽑기 때문에 펀치 부위에서 조그만 출혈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압박을 해서 지혈을 하는데, 수술이 끝나고 집에 돌아간 이후에 채혈 부위에서 다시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또 사용 중인 약물이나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출혈이 잘 생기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모발이식을 고민 중이시라면 반드시 건강 상태를 사전에 점검하시고 수술 주치의와 상의하시면 좋습니다. 의사들은 굉장히 흔한 일이기 때문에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걸 직접 겪는 고객분들은 수술했는데 피가 난다, 당황스러운 일이죠. 어, 이렇게 출혈이 있을 때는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출혈 부위를 티슈나 거즈가 있으면 거즈로 엄지손가락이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침착하게 누르면 대개의 출혈은 멎을 수 있고, 그래도 출혈이 잘 멎지 않으면 이럴 땐 출혈 부위를 거즈나 티슈로 누르면서 침착하게 병원을 방문하면 됩니다. 수술받은 병원이 멀다면 근처 병원에서 일단 우선 지혈을 받고 나중에 수술병원에 치료비를 요청하세요. 괜찮습니다. 모발 이식 후 또 가장 흔하게 겪는 문제 중 하나가 가려움증입니다. 가려움증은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 아주 흔한 증상이며 회복이 잘 되고 있다는 일종의 사인입니다. 그래서 이식 부위가 치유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새로운 혈액순환이 활성화되어 가려움증이 발생합니다. 이는 정상적인 회복의 일환이지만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이식 모낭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가려울 때는 절대 손으로 긁지 마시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수분 스프레이나 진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약제가 있으면 그런 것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초기 관리만 잘 돼도 모낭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시거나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 미리 병원에 얘기해서 수술 후 사용할 수 있는 피부 진정제를 추천받아 대비하세요. 모발이식 직후 이마 부위에 부종이 생기거나 붓기가 눈 주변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모발이식 후에 붓기 때문에 고생하셨다, 고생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마가 약간 붓는 것은 흔하게 있고 많이 붓는 경우도 열 명에 한두 명 정도 있을 수 있는데, 붓기는 수술 중에 투여된 마취액과 또 수술로 늘어난 체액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발생합니다. 대개 일주일 내로 사라지고 사회생활에 큰 지장은 없지만 외관상으로 걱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마가 이렇게 붓거나 이마 밑에까지 부을 수 있으니까요. 붓기가 생겼다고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냉찜질팩을 사용하시거나 수술 후 누울 때 머리를 약간 높게 하면 붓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붓기가 일주일 이상 계속된다면 병원에 방문해서 붓기를 줄여주는 주사 등 처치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모발이식을 받는 의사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환자들은 매우 당황할 수 있는 돌발 상황들에 대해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상황은 병원에서 알려주긴 하지만 워낙 사소하게 여겨져서 쉽게 잊어버리곤 하죠. 하지만 이제는 잘 기억해 두시고 돌발 상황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모발이식과 관련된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글로웰 조성민 원장이었습니다.